이런 세월 지난 수입 대형 세단 폭탄 수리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저 폭탄 맞았습니다. 고스트도어가 들어가는데 이것도 큰 문제가 아닙니다. 비용이 저렴하기에 수리하면 됩니다.
정시센터 가면은 되게 가까이 나올 것 같아요. 이것 때문에 가는 거죠? 뭐 저쪽, 저쪽 원래대로면 살짝만 그 정도만 해줘도 예.
원래 이게 정상인데.
모타가 일반 차들은 그냥 락이 걸려주는 건데 락도 있지만 여기서 이제 아, 그 뭐라 그래, 모타로 한번 쫙 잡아 당겨주는 그 방식인데 이 모타에 이빨이 나가는 거지.
네. 네. 네네.
톱니 이빨. 그게 나가니까 다다다다다다다다 이 소리가 나는 거야.
아, 잡지를 못해서 계속 돌아가는 건가요?
그렇지. 자, 시작해 보죠.
그러면 요 판을 다 탈거를 해야 되는 거죠?
그렇죠. 이렇게 트림, 트림 다 탈거하고 똑같이 생긴 놈으로 한번 찾아볼게요.
이 친구 같은데요?
네. 여기서 요거까지.
네.
네, 네.
요렇게까지구나.
<laughs> 뭐 감시하러 오신 거예요? 지금 잘하고 있어, 우리.
잘하고 있어?
어. 이렇게.
음,
네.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. 근데 고장은 얘가 고장 난 건데 방법은 교환밖에 없어요.
네. 이쪽이.
나옵니다.
자, 아까 어땠었죠?
아까 했는데.
일단 일단
관건은 공인비입니다.
봤죠? 이거 놓고 그냥 차종마다 다 이제 틀리지만 이 차 같은 칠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칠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구속은 말 그대로 이거는 김 대표가 구해가지고 저렴하게 구한 거니까 그랬으니까 이 정도 금액이지.
네네.
정시센터 가면은 나도 물어는 봐야 되겠지만 진짜 한 백만 원 정도 예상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? 백 가까이 나올 것 같아. 궁금해? 궁금한 거에 그냥 질문이야.
큰 문제가 아닙니다. 비용이 저렴하기에 수리하면 됩니다.